예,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읽은 욥기 31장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 욥의 그 마지막 변론의 마지막 장이 이제 욥기 31장입니다. 26장부터 이제 긴 변론이 이렇게 마치게 되는 장인데요. 오늘 본문의 그 욥기 31장에 보시면 욥이 그동안에 이제 욥이 그 친구들이 자신의 죄를 이렇게 막 이렇게 지목하면서 뒤집어 씌우려고 했던 그런 그 제목들을 이제 욥 스스로가 하나씩 열거를 하면서 그렇지 않다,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그 자기 결백성 주장을 갖다가 쭉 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나는 그렇게 살지 않았고 나는 이렇게 살았다. 자기가 살아왔던 삶을 이렇게 하나하나 얘기하는 내용이 이제 욥기 31장입니다. 그래서 이 욥기 31장을 보면 이제 우리가 욥기 1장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욥을 갖다가 이렇게 사랑하시고 그가 참 신실하게 살았던 것들을 칭찬하고 사단에게 자랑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 욥이 하나님께 칭찬할 만큼 살았던 삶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언급된 것이 이 욥기 31장입니다. 그래서 이걸 읽어보면 그런 내용을 이렇게 쭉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욥기 31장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읽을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정말 이렇게 신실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 스스로를 끊임없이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삶을 살아보겠다고 안간힘을 쓰며 살았던 사람 욥에 대한 얘기를 이 31장에서 발견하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잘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새벽에 나오신 분들도 그렇고 영상으로 또 우리 교회 설교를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도 그렇고 정말 욥처럼 우리가 믿음 생활을 어차피 하는 거니까 뭐 믿음 생활 안 하면 그냥 뭐 어쩔 수 없지만 믿음의 길을 가는데 하나님 자녀로 그리스도 제자로 살아가는데 욥처럼 정말 내가 신실하게 정직하고 성실하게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신실하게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1절부터 8절까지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면 기본적으로 어떤 전제를 욥이 하고 있냐면 그동안에 욥의 친구들이 가졌던 확신, 다시 말하면 곧 행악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재앙으로 갚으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하면서 너희들이 얘기한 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행악자를 갖다가 심판한다고 하는 것을 나도 안다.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더욱더 내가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정직한 길을 걸으려고 했고, 보지 말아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안 하고 철저하게 깨끗한 손과 눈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애를 썼다라고 하는 얘기를 욥이 합니다. 특별히 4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느냐, 이렇게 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욥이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시선에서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철저하게 믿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에 본인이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들을 정말 조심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악을 행하게 되어지면 그 악행의 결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재앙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어떻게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저런 죄를 지을 수가 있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점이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 지켜보고 계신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이 땅에 살면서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걸어가는 발걸음 하나하나를 감찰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욥처럼 믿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좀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죠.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하고 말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묵상을 해봐야 합니다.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 가운데 그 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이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었어요. 그 책에 보면 링컨이 얼마만큼 독보적인 어떤 신앙을 가진 그런 미국 대통령 가운데 한 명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 책에 잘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거기 나왔던 에피소드 가운데 어떤 얘기가 있냐면 링컨 대통령이 미국의 16대 대통령으로 처음 당선되었을 때 이제 그 지지자들과 함께 막 환호하고 기뻐하고 막 축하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 링컨의 집으로 이렇게 막 몰려들었대요. 그때 이제 링컨과 가까이 지냈던 참모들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축하를 하려고 하니까 이 사람들한테 포도주나 위스키 같은 이렇게 좀 마실 술 같은 것 좀 내놓고 이렇게 해서 한번 축하를 같이 합시다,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링컨이라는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돌아가신 어머니에게 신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어머니하고 어떤 약속을 했냐면 자신 살아가면서 절대로 술과 담배를, 그 당시면 사실 술과 담배가 별로 그렇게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던 시절입니다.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원체 그 좀 술, 담배 문제가 사회적 문제가 됐기 때문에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못하게 했지만 링컨이 살던 시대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하고 자기는 성장하면서 술과 담배를 절대 가까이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했던 그 약속이 있었는데 그 약속을 깨고 술을 가지고 축하를 하자고 하는 이제 참모들이 제안을 한 것입니다. 그때 이제 링컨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우리 집에는 술이 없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참모들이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다 준비할 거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요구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링컨이 다시 한번 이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아니라고. 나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하도록 명령하고 싶지 않으니까 내가 당신들에게 술 준비해가지고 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지 맙시다. 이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참모들이 결국은 자신들 마음대로 술을 가지고 왔어요. 그렇게 되자 그 정도 되어지면 어차피 그날이 뭐 링컨이 대통령이 당선된 날이고 막 축하하는 날이니까 허락할 수 있는데 링컨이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그것을 허락하지 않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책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포도주나 위스키로 여러분을 대접하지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저의 신앙이며 어릴 적 어머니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포도주 대신 애용하고 가족들에게 권장하는 건강음료를 여러분에게 대접하려고 합니다. 이 음료수는 샘에서 방금 길어온 생수인데 시원하고 건강에도 참 좋습니다. 자, 함께 마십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됐다고 하는 것은 링컨의 개인적인 인생 여정으로 보면 정말 큰 일입니다. 왜냐하면 링컨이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는 수많은 선거에서 낙선하고 낙선하고 낙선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낙선을 경험하다가 마침내 대통령에 당선돼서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링컨은 사람들의 시선이나 요구를 응답하기보다는 하나님과 했던 약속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 책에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신앙은요, 코람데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신앙이 건강해집니다. 그냥 사람의 눈속임을 해가지고는 사람들이 안 보면 내 욕망대로 하고 사람들이 좀 보면 좀 하는 것처럼 하고 라고 하는 식의 신앙생활을 해서는 우리는 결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오늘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우리도 링컨처럼 욥처럼 그런 신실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7절과 9절에 보시면 또 욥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에 더러운 것이 묻었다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째 뽑히기를 바라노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은 항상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내가 걸어가지 말아야 될 길을 걸었다든지 아니면 내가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앙을 내리셔도 나는 그 모든 것을 달게 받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고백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자신은 결코 그런 삶을 살 수 없었다고 하는 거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살았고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 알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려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욥이 하나님께서 아셨고 보셨기 때문에 욥기 1장에서 사단에게조차 하나님께서 욥을 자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욥기 1장에서도 봐서 알지만 욥은 항상 혹시라도 내가 알지 못하는 죄를 지을까, 우리 자녀들이 본인들도 알지 못하는 죄를 짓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을 늘 생각을 하고, 욥기 1장에 보면 자녀들이 큰 잔치를 베풀고 했을 때 잔치가 끝나면 잔치 가운데 혹시라도 지었을지 모르는 죄를 속죄하기 위한 제사를 하나님께 항상 드렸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욥기 1장에서 확인을 했었습니다. 욥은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면 1절과 2절에 보면 이렇게도 얘기하죠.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하신 자에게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자기 눈과 약속을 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절대로 바라보고 그것을 통해서 나에게 음욕을 품는 일들은 결코 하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면서 평생을 살아왔다고 하는 거예요. 욥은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욥이 그러한 삶을 또 살았던 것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지켜보고 있는 눈동자가 무서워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욥은 무엇을 알았냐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눈동자가 막 심판하기 위해서 바라보시는 눈동자가 아니라 마치 어머니들이 어린 아이들의 발걸음 하나하나를 바라보면서 너무 그를 사랑하고 그가 혹시라도 넘어질까 봐 붙잡아 줄 기회를 갖기 위해서 바라보시는 것처럼 자기를 바라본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 바로 욥이라는 사람이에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욥은 이런 고백을 가지고 살았어요. 내가 열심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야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복되게 하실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고백 가운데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심판받을까 봐 두려워서 전전긍긍하면서 잘해보려고 애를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 사랑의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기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욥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1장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신 이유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찾아내기 위해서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신 눈빛은 사랑의 눈빛으로, 어머니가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바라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몸짓 하나하나를 그래서 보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욥이 그런 하나님을 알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삶을 살려고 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그런 욥의 마음을 닮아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된 삶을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시고 그 가운데도 주님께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